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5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890쪽 시편 119편 5절에서 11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에 합독하겠습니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 시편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제 시편의 말씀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찬양하고 감사하는 시도 있는가 하면 또 억울한 마음, 또 힘든 상황들을 하나님께 이렇게 토로하면서 탄원하고 요청하는 그런 탄원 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말씀은요, 우리가 살면서 겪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또 기쁨 가운데 그 마음을 그대로 하나님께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시들이 많이 담겨져 있어서 시편을 읽을 때마다 이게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인지 그 사람의 글인지 때로는 또 내 마음인지 막 그렇게 더 와닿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잘 몰랐는데 또 예전에 뭐 작년에 볼 때는 이 말씀이 이렇게 와닿지 않았는데 오늘 보니까 이 말씀이 더 새롭게 와닿습니다. 또 인생의 연륜을 더할수록 나이 더 들어가면서 이 시편의 말씀이 더 와닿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많이 그렇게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시편 119편 오늘 본문으로 말씀을 나눌 때에 이전에도 알던 말씀, 원래 우리가 익숙하게 알던 말씀이지만 오늘 더 새롭게 와닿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그러니까 지금 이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거예요. 무슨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 내 길을 굳게 정해 주십시오.
내 길을 흔들리지 않게 굳게 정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길 원합니다. 내 길을 굳게 정해달라는, 그래서 내 길을 굳게 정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 원합니다라는 이 기도, 아주 중요한 기도를 하는 거죠. 세상 복잡한 일로 마음이 흔들리거나 또 여러 가지 생각이 흔들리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굳게 정하고 또 생각도 그렇게 굳게 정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인생 되기 원합니다. 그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기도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마음과 생각은요, 아침과 저녁으로 하루에도 수십 번씩 그렇게 변하는 게 우리의 마음이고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과 생각이 막 이렇게 흔들리니까 하루에도 여러 번 이 길로 가야 되나 저 길로 가야 되나 고민하기 일쑤잖아요, 우리는. 그런데 마음을 정하고 그래서 또 길을 굳게 정할 수 있는 인생, 또 길이 굳게 정해진 인생이라 그러면 그 인생이 얼마나 복된 그런 인생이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길을 굳게 정해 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굳게 정하고 우리의 길을 굳게 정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본디오 빌라도는요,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마음을 굳게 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길을 굳게 정하지 못하고 우물쭈물 대다가 결국 그릇된 길로 가지 않습니까? 분명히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여러 가지 길이 그 앞에 놓여져 있었을 건데 마음을 굳게 정하지 못하고 그냥 이리저리 하다가 잘못된 길로 가는 인생. 저와 여러분은 우리 여러 가지 길 앞에서 마음을 굳게 하고 굳게 정하고 길도 굳게 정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마음을 또 굳게 정하는 건, 마음을 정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잠언 16장 32절 말씀을 보니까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라고 얘기합니다. 성을 무너뜨리고 성을 함락시키는 그런 훌륭한 장군보다 자기 마음 하나를 다스리고 자기 마음 하나를 지키는 사람이 더 훌륭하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마음을 다스린다는 게 참 어렵다는 거죠. 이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우리의 실제 경험을 통해서도 내 마음 하나 이게 잘 지키고 그래서 내 길을 굳게 정한다는 게 이게 쉽지 않구나라는 걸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마음을 정하고 그래서 길을 굳게 정하는 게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우리 앞에 여러 가지 길이 분명히 놓여 있어요. 넓은 길도 있고 좁은 길도 있고 힘든 길도 있고 좀 쉬워 보이는 길도 있고 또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있는가 하면 또 가야만 하는 그런 길도 있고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그런 다양한 길 중에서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 오직 한 길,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예수님 내가 곧 길이라 그랬어요. 내가 곧 길이다. 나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다른 세상의 여러 가지 길 고민하지 말고 내가 길이니까 나를 따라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우리가 길 대신 예수님을 따라갈 때 예수님 우리를 올바른 길로, 바른 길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흔히 인생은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속도, 빨리 달리는 것보다 방향, 어디로 가는가가 더 중요하다, 그 얘기인데요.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속도가 빠르고 열심히 그렇게 달려간다 하더라도 방향이 만약에 잘못되어 있다면, 엉뚱한 대로 달려가고 있다면 오히려 그 빠른 속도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고 말 겁니다. 우리 인생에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지금 어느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어디를 바라보고 어디를 향하여 있는가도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오늘 하루 우리가 인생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먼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예수님께로 고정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요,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갈래길 가운데 세상길에 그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만 더 집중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뜻만 따라가기 원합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달려가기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만 더 바라보기로 결단하는 오늘 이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마음을 그렇게 예수님께 정할 때, 우리의 길을 예수님께 정할 때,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라고 정할 때, 길 되신 예수님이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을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의 인생길을 이제 주님께 굳게 이렇게 붙들어 매고, 우리의 인생길을 주님께 굳게 그렇게 정하고 또 우리가 세상의 죄의 유혹이나 우리의 마음이 뭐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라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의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 죄와 싸우기 위해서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라는 거예요. 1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멘. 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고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둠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을 굳게 그렇게 정하기도 하고 길을 굳게 정하기도 하고 또 세상 가운데에서 범죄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그렇게 하는 거죠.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다라는 거는요, 내 마음의 주인, 내 인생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뭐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둔다라는 얘기는요, 그냥 말 그 자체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막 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암송도 하고 뭐 묵상도 하고 또 마음에 깊이 새기겠습니다. 말씀을 진짜 마음에 새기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요 마음에 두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일인 줄 믿습니다. 어느 목사님 이야기예요. 이 목사님이 우리 이제 감리교 감독님까지 그렇게 역임하고 은퇴하신 그런 목사님이신데, 이제 그분이 신학교에 처음에 이렇게 입학하셨을 때, 신학교에 이제 벌써 옛날 얘기죠. 그러니까 신학교에 처음 입학했을 때, 아, 내가 이제 주의 종이 되는구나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신학교에 이렇게 입학하셨대요. 그런데 신학교에서 하루하루 살면서 보니까, 지내면서 보니까 뭐 학교에서 예배도 드리고 수업도 하고 뭐 기도도 하고 뭐 이렇게 지내면서 보니까 자기보다 뛰어난 사람이 정말 그렇게 많다는 걸 알게 됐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도 저렇게 많이 알고 나보다 기도도 더 많이 하고, 그 이전까지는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성경도 많이 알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자기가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시는 사랑받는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나보다 훌륭한 사람이 저렇게 많이 있구나. 그래서 처음에는 주의 종이 된다는 그런 기쁨으로 들어왔다가 점차 좀 낙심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를 통해서 또 낮은 자존감 때문에 그래서 괴로워하다가 뭐 힘들어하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하셨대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요, 뭐 능력도 없는 것 같고 잘하는 것도 없고 또 저렇게 뛰어난 사람들도 많은데 제가 어떻게 해야 주님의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뭐 이렇게 기도하신 거죠. 그런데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 목사님 마음 가운데 뭐 몇 가지 이제 너는 어떻게 어떻게 해라라는 그런 감동을 그렇게 주셨는데, 그 중에 이제 성경을 몇 장을 그렇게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꾸준히 성경을 몇 장씩 읽어라, 이런 감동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주에도 여러 번 예배를 드리는데 이 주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두껍잖아요. 성경책이 이렇게 두꺼운데 이걸 다 마음에 새기지는 못하지만 그 예배 가운데 이제 설교 본문 성경 말씀을 이렇게 읽을 텐데, 그럼 또 그 말씀으로 설교를 이렇게 할 텐데 그 말씀만큼은 마음에 깊이 새겨라, 그런 감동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마음에 내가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말씀, 오늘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 내가 주의 말씀을 이렇게 두꺼워서 다는 못 새기더라도 그때그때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 또 뭐 수요 예배나 금요 기도회나 예배는 많이 드리니까 그때그때마다 내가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겠다, 그런 마음으로 평생을 예배를 드리셨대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온전히 정말 말씀에만 그렇게 집중했다, 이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제가 이 감독님 말씀을 들으면서 되게 마음에 와닿았던 게, 왜냐하면 저도 신학대학교에 들어갔을 때 저도 처음에는 제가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종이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교만한 마음이죠. 이제 그런 교만한 마음으로 내가 정말 가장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겠구나. 그런데 주변에 보니까요, 주변 동료들 또 선후배들 보니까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제가 저희 교회에서 자랄 때는 뭐 성경 암송 대회 늘 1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한 30절에서 40절까지는 성경을 안 보고도 달달 외울 수 있어, 막 그런 마음으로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보니까요, 신학교에 가서 보니까 뭐 30절, 40절 외우는 게 아니라 30장, 40장을 막 외워요. 막 그런 사람들이 막 있어요. 어떤 분들은요, 신약 성경의 서신서, 바울 서신서는 뭐 1, 2, 3, 4장 뭐 이렇게 다 외워요. 그냥 뭐 빌립보서 이런 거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외우고, 조금 잘하시는 분들은 로마서도 1장부터 16장까지 처음부터, 그 로마서는 그냥 읽어도 어려운 것 같은데 다 외워요. 막 이렇게 외워서 읽으시는 거예요. 복음서, 예. 여러분 요즘 사순절 복음서 필사 열심히 하고 계시죠? 예. 보고 쓰는 것도 사실 좀 이게 쉽지 않은데 복음서를 다 외우는 분도 봤어요, 제가. 그런 분들이 이렇게 쟁쟁한 분들이 이렇게 있는 걸 보고 제가 뭐 저는 너는 말씀을 얼마나 외우니? 저는 한 30절 외웁니다. 이 얘기하는 게 하니까 뭔가 좀 되게 부끄럽고 민망하고 막 기가 그냥 팍 죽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의기소침해 이렇게 있는데, 그때 그 목사님이 이제 원로 목사님이 되셔서 신학교 왔을 때 이제 그런 막 간증, 그 당신 간증을 막 그렇게 해주셨거든요. 이제 그 간증을 제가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말씀을 많이 그렇게 암송은 못해도, 또 내가 말씀을 많이 보지는 못해도 매일매일 그날 그날 주어지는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감동으로 주시는 그 말씀은 한 구절, 한 단어라 하더라도 내가 마음에 새겨야 되겠다. 말씀을 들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그 말씀을 마음에 깊이 그렇게 새겨야겠다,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겠다, 네, 그런 결단을 그렇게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요, 그냥 듣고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라고 고백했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에 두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요, 멀리 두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가까이 두는 거예요. 더 가까이, 또 나의 마음에 깊이 깊이 새기는 거죠. 말씀을 더 사랑하고 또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내 마음에 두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또 말씀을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1조 헌금, 감사헌금 드리신 분들 계십니다. 하나님 귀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하며 특별히 또 마음에 깊이 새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가정과 또 직장과 여러 상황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굳게 정하여 주님 기뻐하실 길로 잘 나아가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귀한 예물 드리는 분들 있습니다. 하늘나라 창고에 쌓아두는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